주어진 정의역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있네요. 그러면은 얘를 한번 그리고 가야겠죠. 여기 주기는 2파이 나누기 2니까 파이잖아요. 그리고 마이너스부터 파이까지가 두 주기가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얘를 한번 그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x축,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y축이 있는 거고, 그러면은 얘는 원래 이렇게 된 녀석이잖아요. 이렇게 된 녀석 맞죠? 그걸 얼만큼? 3분의 2만큼 들어 올려요. 그럼 3분의 2만큼 들어 올리면 여기 있죠. 왜냐면 최대값이 원래 1이니까. 그럼 얘는 뭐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맞죠? 요렇게 이해됐나요? 그럼 최대값이 얼마? 자, 3분의 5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이겠죠. 원래 빼기 1에서 3분의 2만큼 들었으니까. 그럼 그걸 어떻게? 절대값이었으니까 요렇게 음수를 접어 올린 거잖아요. 요렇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되죠? 아, 그래서 걔를 한번 생각해보면 뭐 이제 요렇게 생각했네요. 뭐 이제 뭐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다음에 한 주기 더 그리면 뭐 지금 요렇게 나왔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그리고 여기 가운데 여기가 3분의 2여야겠죠. 원래는 0인데 3분의 2만큼 들었으니까. 됐나요? 그 다음에 최대값이 나오는 여기는 얼마? 자, 3분의 5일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그거를 절대값이었으니까 지금 이 부분을 접어 올린 거잖아요. 이렇게. 맞죠? 그래서 접어 올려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그리면 얘는 이렇게 생각했죠? 요렇게 돼 있고, 요 좀 많이 올릴게요. 여기가 3분의 2인데 여기가 이제 요만큼이 마이너스 3분의 2 길이가 너무 안 맞으니까 조금만 이렇게 더 올릴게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그 다음에 뭐 요렇게 이렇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온 부분 요 높이 얘는 얼마? 그쵸? 3분의 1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됐죠? 이 파란색으로 칠한 게 y는 fx고 마이너스 파이랑 파이를 포함하는 거니까 여기 포함되는 거죠. 여기도 요 점도 이렇게 포함이 되는 거네요. 지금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생긴 그림이 있고, 양수 k에 대해서 요 fx 그래프랑 두 직선 얘랑 얘랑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mn이라 할 때 차이가 3을 되도록 하래요. 그럼 우리는 요 k를 찾아야겠죠. 어떤 양수 k를. 맞나요? 그 다음에 k를 찾은 다음에 방정식을 풀어서 모든 실근의 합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럼 k가 양수인데 엄청 작다가 해볼게요. 이렇게 엄청 작아요. 그럼 여기가 y는 k고 3k는 요거 3배니까 뭐 요렇게 있겠죠. 여기 y는 3k다 라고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k가 엄청 작으면 그 3배 해도 좀 작을 건데, 요렇게 생긴 그림이면 여기 만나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그럼 만나는 개수가 저 둘 다 8, 8이기 때문에 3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될 거고, 그럼 K가 점점 커집니다. 점점 커지다가 변하는 순간은 첫 번째 언제예요? 그쵸? 이 3K가 여기 3분의 1에 도달할 때죠. 이렇게. 맞나요? K가 조금 커지다가 3K가 3분의 1에 도달하는 순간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서 만나죠. 그럼 6이고 얘는 8이니까 안 맞죠. 아직 이렇게. 맞죠? 그래서 얘도 아니네요. 이러한 순간은 얘를 조금 더 키웁니다. 이렇게 조금 더 키우고 얘도 이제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럼 이때는 만나는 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 얘는 아직 8개라서 안 맞죠. 맞나요? 그럼 이제 쭉쭉 이렇게 쭉쭉 올라가다가 변하는 순간을 기점으로 생각하겠죠. 그때는 이러한 선이 함수의 모양이 변하는 포인트 이런 데 도달하는 거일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그러한 후보들을 생각해보면 언제? 그래서 3K가 아까 3분의 1 때는 아니었잖아요. 그럼 쭉 가다가 얘가 얼마일 때? 3분의 2일 때 한번 계산해보고 또 얘가 얘일 때, 또 얘일 때 이런 점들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보면 되는 거겠죠. 갑자기 점의 개수가 변하는 포인트들을 기준으로요. 맞나요? 그러면은 첫 번째 3K가 3분의 2가 되었다라고 한번 볼게요. 커지다가 얘가 여기에 도달했어요. 갑자기 만난 점의 개수가 변하잖아요, 지금. 그럼 K가 얼마일 때란 말이에요? 이 말은 K가 9분의 2일 때란 말이고, 그럼 9분의 2는 3분의 1보다 아래에 있는 거죠. 그럼 이때는 여기 얘가 여기에 도달하는 거고, 요 선에 요렇게. 그리고 K는 여기 아래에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딱 만족하네요. 이러한 그림이었던 거죠, 지금. K가 그래서 얼마? 그죠? 9분의 2인 순간이 정답이었네요. 운이 좋네요. 그래서 딱 한번 걸려버렸죠. 그리고 다른 점들도 한번 여러분들 해보세요. K랑 3K 조금씩 올라가면서 여기 좀 조절해보면 만족시키는 게 얘밖에 없어요. 딴 거 한번 열심히 찾아보시길 바라고, 그럼 요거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럼 이러한 그림이었던 거죠. 그럼 이 문제는 주어진 구간에서 fx랑 k의 모든 실근이 나오는데 실근이 몇 개예요? 얘랑 만나는 거잖아요. 8개죠. 이렇게 확대해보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실근을 찾아서 계산하면 되는데 실제로 여기 좌표를 계산할 필요가 없죠, 얘는. 왜냐면 모든 근의 합은 대칭성을 이용해서 푸는 거잖아요. 뭔 말이냐 하면 지금 요거를 기준으로 대칭이잖아요. 요 모양 자체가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얘랑 얘랑 요거를 이용해서 더해서 나누기 한 중점이랑 요거 더해서 나누기 한 중점이랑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결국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같단 말이고, 여기 좌표는 얼마? 자, 마이너스 2분의 파이잖아요. 빼기 파이인데 절반에 이렇게 되니까 맞죠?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요거 두 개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이거 두 개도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래서 여기 네 개 다 더한 거는 마이너스 파이로 할 수 있고, 같은 원리로 요거 두 개 더한 거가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이거 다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 점의 좌표 얘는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요거 2분의 파이고, 그다음에 여기 점의 좌표 얘는 파이가 되는 거잖아요. 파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더한 거는 몇 파이? 2분의 3파이. 이거 더해도 2분의 3파이. 그러면 싹 다 더하면 3파이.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게 정답이죠. 정답은 2파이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